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주의 일은 어떤 일이냐. 네, 주의 일은 원래 뭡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죠. 주님께서 하시는 일, 믿는 자를 도구 삼아 주님이 하시는 일이 바로 주의 일이죠. 근데 뭐 사람이 할 것 같으면은 겉으로 볼 때는 한 것 같지만 외식이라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의 일은 절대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닌데 먼저 했더랬죠. 바로 주님의 은혜를 갚는 일이 바로 주의 일이다. 네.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에게 나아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과동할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나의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주께서 만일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아멘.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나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에게 나아가서. 아멘. 바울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것인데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 고린도 교회에게 나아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과동할 뜻도 하니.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그냥 또 고린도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머물러 함께 머물며 어느 동안이냐? 과동할 뜻, 겨울을 지날 동안 이렇게요. 과동할 뜻도 하니 이는 왜냐할 것 같으면은 이유가 있다. 너희가 나를 나의 갈 곳으로 보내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럼 뭡니까? 하나님 일꾼인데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갈 곳을 보내준다. 이 말은 뭡니까? 그러니까 바로 고린도 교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바로 갈 곳으로 이제 보내주기를 바란다 그러는 것인데, 원래 주의 일꾼은 하나님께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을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냐? 알지 모르겠지만서도 이거는 뭡니까? 바울이 받고자 도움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귀한 일에 동참하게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뭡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성도이면서도 귀한 일에 함께 동참한다. 그러니까 크게 쓰임의 일꾼, 주의 일꾼과 함께를 한다. 그래서 그들에게 뭡니까? 동참하도록끔 해서 너희가 나를 나의 갈 곳으로 보내주게 하려 함이라. 단 이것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주께서 만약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아멘. 이제는 뭡니까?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그냥 슬쩍 보고 가는 것이 아니고, 왜냐할 것 같으면은 주께서 만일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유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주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하는 것이죠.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원한다. 머무는 것도 그렇고 뭡니까? 이와 같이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돈 받는 것도 바로 주님께서 허락을 한, 하셔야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으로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유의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가르침 받는 자, 집에서 부모한테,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받는 자는 뭡니까? 그러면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함께 좋은 것을 함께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특히나 뭡니까? 말씀을 가르친다. 이거는 보통 가르침이 아니잖아요. 영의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가르치는 것이고, 그걸 받는 우리는 뭡니까? 죽은 영 살아가지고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되는 것이니까 금보다 귀한 믿음 받는 거 가장 귀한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너무 귀하니 고마우니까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당연하죠. 그것도 뭡니까? 믿음으로 하라 하라. 그러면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물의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스스로 속이지 말라. 이 말은 뭡니까? 나 별거 배운 거 별로 없어 한다든지 뭡니까? 아니면요, 어, 나 많이 잘했어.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런 얘기죠. 항상 부족함을 갖고서 하는 것이죠. 속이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만물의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은 소원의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은 대로 얻게 하시는 것이죠. 많이 심었다 많이 얻게 하시고, 좋은 것 좋은 것 갖게 받게 하시는 거니까 심은 대로 얻게 하시는 분. 그래서 사람은 속일 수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먼저 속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죠. 속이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팔 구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 유하려 함은 내가 광대하고 공의를 이루는 문이 열리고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니라. 아멘. 내가 바울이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고 하는 것 이유가 있다. 이 말은 뭐냐? 내가 광대하고 공의를 이루는 문이 열리고, 두 번째 대적하는 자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그건 아주 공유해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문이 광대해 큰 문이 열렸어. 예. 복음을 전하는 효과적으로 하는 큰 문이 열리고, 두 번째는 뭐냐? 대적하는 자가 많기 때문에 에베소에 머물려 한다 그런 얘기죠. 그럼 뭡니까? 이때요. 대적자가, 대적자가 많다, 방해자가 많다 할 것 같으면 아, 일 틀렸구나 하는 뜻이 아닌가 보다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건 인간의 이성으로 볼 땐 그렇죠. 그러나 뭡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 앞에 의롭게 인정받는 거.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대적자가 많다는 게 바로 뭡니까? 그만큼 사단에 겁나는 것이죠. 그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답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잖아요. 문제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뭡니까? 이와 같이 대적자가 많다 할 것 같으면 사단에 겁나가지고는 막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모른다 해도 사단을 알고 대적자를 만회해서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이 활짝 열려 겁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문이 열리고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니라. 이 말은 뭡니까? 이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주일은 바로 뭐냐? 두 번째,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일이 바로 주일이다. 그 다음 누가복음 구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아멘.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주님을 따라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갑니까? 천국까지 가는 것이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조건이 있다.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를 위해 살지 말고 자기를 포기해라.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는 전에는 나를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뭡니까? 나를 버리고 주를 위해 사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두 번째로 뭡니까? 날마다 제 십자가를 져라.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남 탓하지 말고 환경 탓하지 말고 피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합니까? 네가 짊어져. 문제를 내가 책임지고 그런 얘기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그래 그렇게 돼야만이 그 다음 뭡니까? 돼서 나를 쫓을 것이니라. 조건 두 개를 만족을 해야 그만큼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자기를 위하는 것이죠. 목숨을 위해 자기 목숨을요. 결국은 잃는다. 근데 누구든지 나를 주님을 위해서 제 목숨 잃으면 구원하리라. 주님께서 뭡니까? 믿음으로 붙잡아 주셔가지고 지옥 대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이 만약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결국 뭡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온 천하를 다 얻었다 해도 내가 죽을 거거든. 끝나잖아요. 다 버릴 건데요. 그래서 두 번째 주일은 어떤 일이냐? 복음을 최선을 다해 전하는 일이 바로 주일이다. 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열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주일에 청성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